레모네이드로 돈 버는 법. 이건 레몬이야. 레몬을 짜서 즙을 낸 다음 거기에 물과 설탕을 섞으면 레모네이드가 되지. 레몬과 물과 설탕을 원료라고 해. 조니가 레모네이드 한 잔에 얼마냐고 물어봤어. 내가 2,500원이야 하고 대답하면 2,500원이 나의 레모네이드 가격이야. 조니가 돈을 내면 나는 레모네이드를 판매한 거야. 이때 조니를 소비자라고 하고 레모네이드를 제품이라고 해. 우와, 더 많은 친구들이 레모네이드를 사 마시러 왔어. 하지만 다들 2,500원이 너무 비싸다고 2,000원만 내겠다고 하면 2,000원이 레모네이드의 시장 가격이 되는 거야. 내가 레모네이드 가게를 차리면 그건 나의 회사라고 할 수 있어. 내 회사는 소비자한테 직접 물건을 파는 소매상이야. 만약 내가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다른 아이들의 가게에 갖다 팔면 내 회사는 도매상이 되지. 나는 이윤을 얻기 위해 회사를 만들었어. 레모네이드를 팔고 돈이 남아야 이윤이 생겨. 그러니까 레몬과 설탕과 컵을 사고, 그리고 가게를 꾸미는 데 쓴 돈보다 손님에게 레모네이드 값으로 낸 돈이 더 많길 바라지. 내가 가게를 차리는 데 쓴 돈을 초기 투자금이라고 해. 만약 그 돈이 내 용돈에서 나왔다면 그건 자기 자본금이라고 하지. 근데 다른 사람한테서 빌렸으면 대출금이라고 하고 그건 나중에 꼭 갚아야 하는 돈이야. 나는 조니에게 레몬즙을 짜라고 했어. 그러면 조니는 노동자고 나는 경영자야. 내가 조니한테 주는 돈은 임금이라고 하지.
열심히 레몬즙을 짰는데도 임금이 너무 적다고 조니가 불평을 하면 노동쟁의가 일어나. 조니가 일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내가 임금을 충분히 주지 않았다고 알리는 것을 파업이라고 해. 조니가 아이들한테 내 가게에서 레모네이드를 사 먹지 말라고 한다면 그건 불매운동이지. 내가 조니한테 대화를 하자고 하면 조정에 들어간 거야. 조니도 이야기를 하겠다고 하면 협상이 시작된 거지. 하지만 조니가 화가 나서 내 머리에 레모네이드를 부어버리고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고 하면 협상이 결렬된 거야. 그렇게 되면 누군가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어. 조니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중재가 시작되지? 조니가 즙 짜는 기계를 사줘야 다시 일하겠다고 말한다면 그건 조니의 협상 조건이야. 내가 새 기계를 사지 않고 중고 기계를 하겠다고 하면 그건 나의 타협안이지. 근데 즙 짜는 기계를 사들이면 기계화가 이루어지는 거야. 기계가 레몬즙을 짜면 조니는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지. 레몬즙 짜는 일이 자동화된 거야. 그러자 그만 조니는 일자리를 잃고 실업자가 되었어. 화가 난 조니가 레모네이드 가게를 차리면 조니는 나의 경쟁 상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 가게에 오던 사람들이 조니네 가게에 가서 레모네이드를 사 먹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야. 조니가 레모네이드를 내 가게보다 싸게 팔면, 그러니까 할인 판매를 하면 조니네 가게에서 사 먹는 사람들이 더욱더 늘어나겠지? 어쩔 수 없이 나도 레모네이드 가격을 내리게 돼. 가격 경쟁을 하게 된 거지. 이런 상황을 가격 전쟁이라고도 해. 그러면 레모네이드를 팔아서 버는 돈이 줄어들어. 이윤이 감소하는 거지. 그래서 나와 조니가 가게를 합쳐서 같이 하기로 하면 그게 바로 합병이야.
내가 만약 여름도 끝나서 아무도 레모네이드를 사 먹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면 자산 유동화를 해야겠지? 나의 자산은 내가 벌어들인 이윤과 설탕, 레몬, 즙 짜는 기계, 컵, 그리고 가게를 모두 다 말해. 유동화라는 건 그런 거 다 파는 거지. 대출금을 갚고도 돈이 남는다면 나는 성공한 기업가야. 돈이 남았으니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자본금이 있어. 성공한 기업가라서 신용도 좋아. 새로 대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지. 멋진 휴가도 즐길 수 있을 거야.